야, 떨지 말고, 어? 너 뭐 잊은 거 없어? 안전벨트 해야지. 자, 출발해보자. 자, 엑셀 천천히 밟아. 응? 엑셀 천천히 밟아. 엑, 브레이크잖아. 어. 엑셀 천천히 밟아. 어, 그렇지. 자, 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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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 내 엑셀 천천히 밟으라고 했잖아. 아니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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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지금 확 밟았어. 엑셀 천천히 밟아. 어. 천천히. 자, 그렇지. 자, 자, 여기서 어디로 가? 자, 여기서 우회전 할 거야. 자, 자, 우회전, 우회전 깜빡이 켜고 깜빡. 와이퍼, 와이퍼를 왜 켜? 왜 그거를, 어? 지금 비 와? 비 안 오잖아. 빨리, 빨리 와이퍼 꺼. 끄라니까? 꺼! 어, 그거 내, 내려, 그걸, 그래, 그거. 깜빡이 켜고. 자, 출발. 자, 저 앞에 회전교차로 보이지? 저기서 쭉 들어가가지고 저 한 바퀴 돌고 쭉 나올 거야. 어, 나올 때 그 타이밍 보고 잘 해서 나오면 돼, 알겠지? 자, 들어가. 자, 자, 보고. 이렇게 들어왔다. 자, 이렇게 쭉 돌고, 돌고, 돌, 나, 나가, 나가, 지금 나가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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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지금, 지금 나가라니까? 자, 알겠어. 한 번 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, 지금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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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나가, 나가라니까, 어? 지금, 지금 나가, 지금, 지금 나가, 지금 나가라. 아, 그냥 개, 그냥 계속 돌아라. 회전목마다, 회전목마. 왜? 야, 야!